안녕하십니까? 모델 빌더 어쿠스틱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PG 언리쉬드 퍼스트 다리 장갑까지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못 보신 분들은 아래 링크로 보고 오시면 오늘 만들 허리골반 부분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다음 제작 영상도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허리골반 제작 영상 시작합니다. B3 15번 부품에 X2 06번을 끼웁니다. 여기에 X2 05번 부품을 같이 끼워줍니다. B3 16번 부품으로 닫아줍니다. B3 17번 부품에 X2 07번 부품을 끼웁니다. 여기에 B3 13번 부품까지 끼워줍니다. 처음에 조립한 부분을 끼워줍니다. B3 13번 부품으로 닫아줍니다. B3 19번 부품에 X2 03번 부품을 끼워줍니다. B3 20번 부품에 X2 03번 부품을 같은 곳에 끼워줍니다. 구멍에 잘 맞춰서 끼워줍니다. B3 14번 부품을 끼워줍니다. MSF01-02번 파트의 E2 12번 부품과 E2 13번 부품을 위아래로 끼웁니다. 여기에 스커트 프레임 E2 17번과 E2 18번을 끼워 넣습니다. 가운데 스커트 프레임 E2 16번도 끼웁니다. 골반에 부착된 후 가지게 될 밸런스를 미리 조정합니다. 좀 전에 조립되어 있던 골반 부분 좌측 두 군데 구멍에 조립합니다. 반대편 우측도 같은 방법으로 조립 후 구멍에 끼웁니다. B3 12번 부품을 끼워 골반을 닫아줍니다. E2 10번 부품에 E2 19번 부품을 돌려 끼워줍니다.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조립 후 끼웁니다. T307번 부품을 앞쪽 좌측에 돌려 끼웁니다. 나머지 세 군데 모두 끼워줍니다. 앞뒤로 우측은 T311번 부품으로 끼웁니다. 골반 안쪽에 들어가는 부품은 T310번과 T308번 부품이 위아래로 끼워집니다. N4 11번 부품에 G2 10번 부품을 끼워 넣습니다. 골반 앞쪽 프레임 가운데에 끼워 넣습니다. M2 12번 부품을 위에서 아래로 끼워 넣습니다. 골반 프레임 양쪽 이 위치에 1mm 구멍을 뚫어줍니다. 1.5mm로 구멍을 조금 넓혀줍니다. 2mm로 구멍을 마무리해줍니다. 3D로 설계된 언리쉬드 전용 골반 프레임 가운데 부분입니다. 잘 맞는지 한번 대봅니다. 굳은 후 힘도 받을 수 있게 폴리퍼티를 발라서 굳혀줍니다. 굳기 전 정확한 센터를 맞춰줍니다. 커스텀 골반 프레임 앞부분입니다. 역시 폴리퍼티를 발라 메인 프레임 앞쪽 부분에 붙여줍니다. 골반 프레임 아래에 들어가는 실린더 부품입니다. 폴리퍼티를 발라서 구멍에 끼워줍니다. 좀 전에 구멍을 뚫어놓은 곳에 끼워줄 골반 실린더입니다. 암수를 조립한 후에 골반 본체 위 아래 구멍에 끼워 접착합니다. 반대편도 같은 작업을 해줍니다. M2 14번 부품을 골반 프레임 뒤쪽 가운데에 끼워줍니다. M2 15번 부품을 우측 프론트 스커트 좌측에 끼워줍니다. K2 19번 부품을 우측 프론트 스커트 우측에 끼워줍니다. 끼워넣고 보면 색분할이 되어 있어 이쁩니다. 반대편 스커트는 조립에 반대의 개념을 가지고 같은 방법으로 조립해줍니다.
H19번 부품과 G2 13번 부품을 조합한 후에 front 스커트 우측 홈에 끼워줍니다. H20번 부품과 G2 12번 부품을 조합한 후에 front 스커트 좌측 홈에 끼워줍니다. 뒤쪽 스커트는 앞쪽과 반대의 구성으로 조립해줍니다. 사이드 스커트 장갑 K2 17번 부품을 양쪽으로 끼워줍니다. 스커트의 전체적인 밸런스를 한번 맞춰줍니다. K2 21번과 M2 13번을 열리게 조립한 후 안쪽에 3D로 설계된 커넥터를 넣어 골반 프레임 앞쪽에 접착합니다. 이렇게 골반 쪽 해치 오픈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두 다리를 골반에 끼우기 위해 스커트들을 열어줍니다. 좌측 다리를 먼저 끼워줍니다. 프레임 안쪽까지 꽉 끼웁니다. 마찬가지로 우측 다리를 꽉 끼웁니다. 자세를 잡아서 준비된 베이스에 꼽습니다. 언리쉬드 퍼스트의 하체가 거의 완성돼가고 있습니다. J2 12번 종아리 뒤쪽 장갑을 조립할 준비를 합니다. 3D로 설계된 전용 오픈 기어를 조립합니다. 기어 양쪽에 핀을 박아 넣어 이중 관절을 만듭니다. 이곳에 한쪽 면을 접착합니다. 장갑의 아래쪽에 위치를 잡은 후 열린 상태에서 위쪽은 이곳에 접착합니다.
반대편도 같은 작업을 해줍니다. 양쪽이 밸런스 맞게 잘 접착된 것 같습니다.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은 바디 제작입니다. 구독과 알림을 설정하시면 영상이 준비되는 대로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골반 프레임 해치 오픈 custom 제작 영상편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다음 제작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